자, 이렇게 봐봐요. 제가 얘기를 강의를 갖다 그대로 해놨는데 최악의 경우 인구가 팍팍팍 줄어가. 신도시 포기해 안 해? 빨리 얘기해봐. 포기하잖아. 여러분 시흥광명이 뭐예요? 신도시 보금자리 주택으로 520만 평 지정했다가 야 이 새끼야 땅값, 집값이 폭락을 하는데 뭐냐 그래서 캔슬했던 동네 아니야 제일 대표적으로. 그 다음에 원래 검단도 500만 평이 넘어갑니다. 넘어가는데 얀마 하우스 푸어라고 들어봤어? 집값이 폭락을 하는데 30%씩 폭락하고 집을 사라고 그래도 사, 안 사? 안 사잖아. 이렇게 되는데 야 신도시고 뭐고 취소해. 그래가지고 저 검단 신도시가 500만 평을 개발하기로 하다 200만 평은 취소시켜버리고 300만 평만 개발한 거야. 지금 아파트 짓고 있어? 짓는 중이야. 짓고 있고 짓는 중이야. 무슨 사고 났어 지난번에? 아니 장릉이 보이느니 안 보이느니 난리가 났잖아. 저거 취소시킨다 못 시킨다? 못 시켜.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뭐 대장 <laughs> 신도시나 여기 계양이나 창릉이 예를 들어서 배란간에 내년서부터 금년서부터 부동산 가격에 폭락을 한다라 그러면 제2의 또 이런 사태가 생길 수도 있어. 근데 검단은 취소시킨다 못 시킨다? 못 시키는 거야. 몇 기 신도시야? 2기 신도시 아니에요. 이미 지금 건설사. 그래서 내가 그래요. 저기 미분양이면 누가, 미분양이어도 관계가 없어. 언젠가는 사람이 들어와. 사람 안 들어오면 누가 들어온다고 했어? 내가 누가 들어온다고 했어? 귀신이라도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귀신. 귀신이 사는 아파트라도 만들어 놓는 게 지금 얘기한 검단이라는데, 아, 이거 가지고 얘기를 하면 안 돼. 이걸 보셔야 돼요. 도로가 아직 멀었어요. 제대로 잡으면은 몇 배 올라가? 5%면은 몇 배 올라가? 20배가 올라가는 거야. 지금 타이밍이야. 아까 얘기한 대로 정확하게 하면 재작년이 타이밍이야. 벌써 100만 원짜리가 얼마야? 300, 500이래. 아파트가 1년 만에 3배, 5배 올라가면 대한민국 지금 난리나 안 난리나? 난리나, 난리나. 청와대가 뭐야 지금 국방부고 뭐고 난리나. 땅값이 이렇게 튀어버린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개통 예정이라고 그랬을 때 이대로 제대로 자 도로 나오고 지금 해가지고 테이프 커팅하기 전이야. 이때만 하더라도 약 잘하면 3배가 올라가는 거야. 3배가 올라간 거야. 이땐 여러분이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미 땅값이 아이고 옛날에요 100만 원짜리가 300인데요. 뭐 벌써 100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포기하고 돌아가잖아. 이게 대부분의 인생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변한다라고 그런 얘기예요. 지금 얘기한 대로 이게 현재 개통이 되면은 그냥 이게 가격이 100은 100이야. 이렇게 해서 변하더라. 자, 그러면 여기서 뭐야? 맛보기를 한번 보면은 우선 제일 먼저 시흥을 한번 봐보자고요. 난 머리에 털 나는 얘기를 자세. 머리에 털 나는 얘기를. 머리에 털 나고 고속도로가 몇십 킬로야, 몇백 킬로야. 몇십 킬로는 있어. 어디냐면 구리에서 포천까지 40킬로뿐이 안 돼. 그 다음에 또 어디냐? 고양시, 서울에서 문산, 내 고향 파주, 문산까지 여기도 한 40킬로야. 고속도로 5킬로짜리 본 적 있어요? 이게 그 고속도로예요. 이게 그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가 5km야. 여러분들 이쪽은 그러면 아까 얘기한 대로 자, 이쪽은 이제 북쪽이니까 이제 검단 쪽 안 갔어. 검단 쪽을 안 갔으니까 이쪽은 이제 갔을 거 아니야. 그럼 시흥에서 보면은 보통 얘기한 대로 계수 IC 알죠? 계수 IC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 고속도로를 놓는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너무 밀리는 거예요. 이게 너무, 이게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의 출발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 서쪽은 고속도로, 도로고 철도가 엄청나게 복잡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냐면 자, 정가운데로 내려가는 경부고속도로가 있어요. 우측에 있는 고속도로가 서해안 고속도로예요. 서해안 고속도로와 경부고속도로 사이에 평택에서 제2 서해안 고속도로인데 평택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저게 어디로 가냐면 봉담이라고 들어봤죠. 그 다음에 호매실이라고 들어봤죠. 그 다음에 이제 당수지구가 있어. 그 다음에 이게 어디로 나냐면은 여러분들 목감이라는 데 있어요. 여기로 나오는 고속도로가 있어요. 이 고속도로가 엄청나게 중요한데 이게 제2 경부고속도로라고 오늘도 내가 강의해줘요. 자, 경부고속도로가 내가 대충 봤을 때 8차선에서 10차선이에요. 저기가 얼마냐면 4차선 도로예요. 저 4차선 도로를 이번에 몇냐면 10차선으로 확장을 해줘요. 제2 경부고속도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제 뭘 얘기를 하냐면 그 고속도로가 어디냐면 광명까지 왔을 때 광명에서 이게 인천까지 이어져야 되는데 이게 산업 물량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시흥시 요 구간에 4km, 5km만 먼저 고속도로를 뚫어주자라고 그래가지고 민간인이 제안을 한 고속도로가 바로 이 고속도로예요.